나를 지키는 법을 알아야 단단해질 수 있다. 부정적인 뉴스를 자꾸 접하다 보면 당연히 부정적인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 이런 시기에 오늘을 잘 버텨내고 내일 또 힘차게 살아갈 힘을 비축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바로 심리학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실패하기도 하고 잘못된 선택으로 후회하기도 합니다. 왜 이렇게 일이 꼬이는 거지 싶을 정도로 하는 일마다 안 풀리는 시기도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자신을 뒤돌아보고 미래를 고민하는 시간입니다. 힘들다면 잠깐 멈춰서도 됩니다. 무조건 앞으로 나가고 발전하려고 노력하지 않아도 됩니다. 당신이 너무 힘들다면 지금부터 모든 조건을 나 자신에게 우선해 볼까요? 나를 지키는 일이 최우선이 되어야 합니다. 일. 착한 아이 컴플렉스. 착한 아이 컴플렉스는 타인으로부터 착하다는 반응을 듣기 위해 내면의 욕구나 소망을 억압하는 말, 행동을 반복하는 심리적 경향이다. 엄격한 부모 밑에서 자라며 기대에 부합하는 행동을 하도록 교육받아온 사람에게 주로 생기는 컴플렉스이다. 그들의 머릿속엔 부모님 말씀은 늘 옳고 나를 위한 말이야. 부모님 말씀을 잘 듣는 건 착하고 잘 듣지 않는 건 나빠. 나는 무슨 일이 있어도 착한 길을 따라가야 해 라는 잠재의식이 뿌리내려 있다. 정해진 규칙을 잘 따라야만 착한 아이다 라는 교육을 지속해서 받게 되면 아이는 자기 내면의 목소리를 부정하게 된다. 본래 본인이 하고 싶은 일, 부모님에게 요구하고 싶은 일이 있어도 진짜 감정을 감추고 대신 부모가 원하는 대로 행동한다. 즉, 착한 아이라는 소리를 듣기 위해 늘 자신의 욕구를 억압한 채 생활한다. 문제는 이 아이가 집 밖에서도 마찬가지로 조심스럽게 행동하며 성인이 되어서까지 그 습관이 이어진다는 것이다. 결국 아이는 남에게 싫은 소리를 절대 못하는 어른으로 성장하게 된다. 다음 항목 중 네 개 이상에 해당한다면 착한 아이 컴플렉스가 있다고 볼 수 있다. 모두에게 사랑받으려고 애쓴다. 타인의 부탁을 거절하지 못하는 편이다. 타인에게 맞춰주지 않으면 버림받을 것 같다. 타인의 감정을 상하게 할까봐 주장을 강하게 하지 못한다. 속이 상해도 안 그런 척할 때가 많다. 타인이 부담스러울까봐 부탁을 하지 못한다.
많은 사람이 착하게 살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 착한 사람이 되려는 노력은 절대 나쁜 게 아니다. 문제는 자신을 희생하면서까지 타인을 배려하고 착한 사람이 되기 위해 애를 쓴다는 것이다. 남에게 착한 아이가 되지 못한다고 우울해하거나 불행에 빠질 필요는 없는데도 말이다. 카톨릭 영성심리상담소 소장인 홍성남 신부는 마음이 건강해지기 위해서 착한 척을 그만둬야 한다고 한다. 수많은 사람의 마음을 치료해오며 그가 깨달은 최고의 치료법이다. 그는 타인의 기대에 의해 결정된 행복은 빈 껍데기일 뿐이며 스스로 행복해지기 위한 방법을 찾아야 한다고 말한다. 착한 척을 그만둔다는 것이 상대를 배려하지 말라는 뜻은 아니다. 자신의 의사를 확실하게 표현하되 상처를 주지 않는 방법으로 상대를 대하는 것이 착한 것입니다. 단단한 자아를 세우고 남들에게 자신의 의견을 정확히 전달하려면 내면의 착한 아이를 미련 없이 버려야 합니다. 오로지 남을 위해 좋은 사람이 되려고 노력할 필요는 없다. 이제 굳이 착한 사람이 되려고 하지 말자. 남으로부터 얼마든지 미움받아도 된다. 이. 완벽주의. 객관적으로 능력이 있는데도 부담을 느끼며 심한 스트레스를 받는 사람이 적지 않다. 이를 완벽주의라고 한다. 목표 달성을 위해서 결함 없이 완전함을 추구하려는 태도. 지나친 완벽주의를 하나의 질환으로 보는 의견도 있을 만큼 그대로 방치해서는 안 된다. 언뜻 긍정적으로 보일 수도 있지만 완벽주의가 심할 경우 다음과 같은 폐해가 있다. 완벽주의는 비합리적인 목표를 세우고 그것을 어떤 식으로든 달성하도록 만든다. 완벽주의는 자신의 부족함과 실수를 용인하지 못하게 한다. 완벽주의가 있으면 타인의 기대를 만족시키는 것을 목표로 삼게 되므로 자아상실을 야기한다. 완벽주의는 소중한 시간과 에너지를 소진시킨다. 완벽주의는 불안함과 우울증, 스트레스를 불러일으킨다. 궁극적으로 완벽주의는 번아웃을 유발한다. 완벽주의는 최고의 자학이다.
이 문장을 접하는 순간 망치로 한 대 맞은 것 같았다. 필자는 목표대로 사랑받는 스피치 강사가 되었지만 완벽주의에 사로잡힌 나머지 가지지 못한 조건을 떠올리며 자학하고 있었다. 에너지가 늘 채워지지 않고 밖으로 새어나가는 것도 당연했다. 이때부터 필자는 이룰 수 없는 목표는 과감히 버리기로 했다. 이제 스스로 완벽주의에 주문을 걸지 않는다. 더 완벽해야 할 이유가 없기 때문이다. 대신 이대로 온전한 자신을 받아들이기로 했다. 스스로 가치가 없다고 느껴지는가? 자신이 실패자로 보이는가? 나는 사랑받을 자격이 없다고 생각하는가? 그런 생각이 드는 이유는 사실이어서가 아니라 당신이 완벽주의의 덫에 걸렸기 때문이다. 완벽주의 망상을 걷어내면 찬란히 빛나는 자신을 발견할 수 있을 것이다. 삼. 가면 증후군. 남들과 비교할 만한 특기가 있냐고요? 제 실력도 실력이지만 운도 많이 따른 것 같아요. 제가 이뤄낸 성공에 걸맞는 자격이 있을까요? 남들이 제가 실력보다 외모로 성공한 것 같다고 하는데 어떻게 보면 맞는 말 같기도 해요. 현대사회에서는 같은 능력이라면 남성을 우선시하는 경우가 많다. 이런 상황에서 초인적인 노력을 통해 가까스로 성공의 자리를 꿰찬 소수의 여성은 자신의 성공을 온전히 받아들이지 못한다. 성공을 당연한 것으로 여기기 힘든 탓이다. 어쩌면 운이 좋아서 성공했다고 생각하며 자신의 노력을 평가절하하고 사기꾼처럼 사람들을 속이고 있다는 걱정에 늘 다른 사람들의 시선을 의식한다. 이 증상을 가면증후군이라고 한다. 자신의 성공을 노력이나 실력이 아닌 운 때문이라고 평가절하하며 가면이 벗겨지는 것처럼 실제 실력이 드러날까봐 두려워하는 심리 상태이다. 필자에게도 비슷한 증상이 찾아왔다. 정말 내 힘으로 이 자리에 올라온 게 맞나? 순전히 운이 좋아서가 아닐까? 사람들이 내 진짜 모습을 볼까 걱정이 되네. 사람들이 필자가 부족함을 채우기 위해 엄청 애쓰고 있다는 걸 알아차리진 않을까? 시간이 흐른 후에야 필자가 가면증후군을 겪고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가면 증후군이 생기면 자신이 능력 이상으로 모두를 속이고 있다는 착각에 빠지고 다른 사람들의 생각을 초조하게 살피게 된다. 열심히 노력하는 사람일수록 유능하면 할수록 자신의 능력치를 의심하는 건 참으로 어처구니 없는 일이 아닐 수 없다. 그렇다면 자신을 믿고 가면 증후군에서 빠져나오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할까? 심리학자 해럴드 힐먼에 따르면 가면 증후군을 느끼는 자신의 감정을 인정하고 있는 그대로의 자신을 사랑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하다고 한다. 일. 가면 증후군을 인정하라. 용기를 내서 현재 상태를 받아들이는 게 치료의 시작이다. 늘 초조하고 혼자서 일을 전부 처리해야 마음이 놓이며 일이 문제없이 진행되는데도 자신에게 불신감이 든다면 가면 증후군을 의심해 봐야 한다. 이. 비슷한 경험이 있는 사람들과 만나라. 혼자 생각하는 대신 자신의 감정을 여러 사람과 공개적으로 이야기한다. 삼. 매일 자신의 성취를 기록하라. 현재의 성공을 이룬 결정적인 원동력은 모두 나에게서 나왔다. 자신의 노력을 매일 기록하고 확인하면 성공에 대한 확신이 생긴다. 사. 현재의 자신을 있는 그대로 사랑하라. 설령 현재의 성공이 무너진다 해도 나 자신은 그대로이다. 항상 자신을 중점에 두고 현재의 나를 사랑하는 습관을 들인다. 지금 자신이 누리는 것은 누군가가 나를 도와줘서 혹은 우연히 때가 맞아서 이룬 것이 아니다. 성공은 나 자신이 존재해야만 이룰 수 있는 것이고 내가 만들어낸 것이다.